바로 지워지죠? 리조또는 이렇게 생겼어요. 차라반! 뽀밥 차라반! 한 번 더 해볼게요. 차라반! 발성이 얼마나 대단하면은 여기 있는 음료수 캔에서 울림이 있어요. 자, 봐봐요. 차라반! 어디 어디 채 Alpha take one, 에이비 마크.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블랙헤드 에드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오늘은 말이죠, 제가 얼마 전에 도메뉴 피자 신미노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그것을 시켜봤는데 말이죠, 피자만 시키면 좀 그러니까 사이드 메뉴까지 제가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옷은 제가 산 게 아니라 구청자분께 선물 받은 거예요. 로맨틱 크라운이라고. 자, 오늘 제가 무엇을 시켰는지, 그리고 이거 주문하면서 충격적인 사실이 한 가지 있다는 것, 그것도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일단 저는 에드머고요. 도메뉴 신미노가 블랙 앵거스 스테이크 슈퍼 시드 피자. 슈퍼 시드는 그냥 도우 종류고 블랙 앵거스 스테이크 피자인데 제가 super seed dough로 해가지고 미디움 사이즈 작은 걸로 시켰는데 금액이 자그마치 삼만 천 원입니다. 요만한 사이즈에 말이 된, 된다고 생각해. 그럴 수 있지. 자, 그리고 트러플 리조또 팔천팔백 원. 이거는 그 트러플 리조또예요. 그리고 탱탱 새우볼 사이드 메뉴예요. 탱탱 새우볼 육천팔백 원. 그리고 갈릭 디핑 소스 여섯 개 천이백 원. 콜라 오백 밀리리터 천이백 원. 그래서 총 금액은 사천구백 원인데 도미노는 항상 뭐 할인이 좀 많이 돼서 그래도 비싸. 신미노를 시키면은 요 사이드 메뉴 하나가 반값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트러, 트러플 리, 리조또가 팔천팔백 원이라 사천사백 원이 되고, 그래서 총금액 사만 사천육백 원에서 희망나눔 이십오 퍼센트 할인 만 오십 원이 할인이 돼서 총금액은 삼만 사천오백오십 원. 그래도 존나 비싸죠? 사은품 플래너 챙겨주세요 라고 써있는데, 예, 플래너 없죠? 음, 수고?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플래너 안 줬어요! 와, 타다! 비주얼 대박 미쳤어. 트러플 리조또는 무슨 맛일까? 오늘 대체로 좀 맛있게 생겼다잉, 이 메뉴들이. 이거는 좀 뭔가 비교적 조금 허접하게 생겼어요. 이게 금액이 오천 얼, 얼마라고? 이게 더 말이 안 돼. 피자가 삼만 천 원인 것보다. 자, 탱탱 왕불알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음, 존나 별로고요. 안에 이렇게 좀 새우 갈려진 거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조또도 먹어볼게요. 새우볼 가격은 좀 진짜 너무하긴 했어. 그건 나도 인정할게요. 제가 아무리 도미노를 사랑하고 애무관계 있지만 이거 맛있다. 트러플 리조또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는데? 완전 내 스타일인데? 어, 이거 괜찮다. 탱탱 새우볼 얼마냐고? 육천팔백 원이요. 이거 이거 여섯 개 들어있는 게 육천팔백 원이요. 자그마치. 자, 그럼 이제 메인 메뉴인 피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조또 가까이서 보여달라고? 리조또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피자 먹어볼게요. 메인 메뉴. 존나 비싸. 솔직히 삼만 천 원이면 요 조만한 게.
어? 왜 아무 맛도 안 나지? 후추 맛이 굉장히 많이 나네요. 이번 거 진짜 별론데? 무슨 맛이 안 나? 벌써 콜라 마시게 하는데 이거? 이거 무슨 일이지? 이거 좀 충격적인데 이거는 여러분? 갈릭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만약에 갈릭 맛밖에 안 나면은 이건 피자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고기에서는 그냥 뭐 그런 스테이크 맛, 소스 비슷한 맛 나는데 피자에서 맛이 안 나네? 왜 그러지? 정확히 맛이요? 되게 밍밍한 맛. 이거 다음 조각 때 여기 토핑이 뭐가 들어간지 하나하나 분석하면서 여러분들께 교육적인 방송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거 맛있다. 트러플 이거. 음, 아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이거는 음, 진짜 맛있는데? 애초에 소스를 되게 잘 만들었는데 이거? 음, 아, 리조또 진짜 괜찮다 이거는. 이거 리조또 아주 도미노 작정하고 만들었네. 이번 조각은 교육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무슨 토사물 같이 생긴 토핑인데 이게 어떤 건지. 뭐가 존나 역겹게 생긴 알맹이 같은 게 들어있는데? 아, 이거 약간 해물 맛인가? 이거 이거 이거! 지금 블랙앵거스 피자가 나오는데 박스는 글램핑 바베큐 피자 출시. 이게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일단 이 고기는 맛있어요. 고기는 맛있어. 고기는 애초에 어차피 뭐 매장에서 직접 막 양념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팩으로 들어와요. 냉동 팩으로. 들어오면은 그거 뭐 해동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건데, 일단 고기를 뺀 나머지 피자 부분 보세요. 되게 뭔가 없어 보이죠? 치즈를 걷어내 보면은 이게 안에 무슨 소스지? 자, 치즈를 걷어냈을 때 안에 도우에 이런 뭔가 색깔 나오는데 원래 그 피자 소스가 맞나? 피자랑 리조또 중에 뭐가 맛있냐고? 리조또가 한 삼십칠 배 정도 맛있습니다. 리조또는 오랜만에 좀 도미노에서 마음에 드는 사이드 디시야. 음, 아니 도미노 알바하시는 분들, 이거 소스가 이거 뭐예요? 밑간 뭘로 들어간 거야? 이거 토마토 소스 아니지? 갈릭도 괜히 많이 시켰네. 아, 탕렬이님 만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밥 먹으시면 이천오백 원 고맙습니다. 어, 동시에 두 분 다 삼행시 해달라 그랬네? 도! 도둑놈의 새끼야! 미! 미친 가격에 이런 맛이 뭐, 도대체 어떤 일이에요 이게? 노! 아 진짜. 아, 노. 노!
솔직히 비주얼은 개 지려요. 아 근데 완전히 뭐 맛대가리가 상실한 건 아닌데 이거 삼만 천 원이에요 여러분. 저는 그걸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삼만 천 원이라는 것을. 피자상 이천 원 고맙습니다. 딱히 주고 싶어서 또 주는 거 아니라고? 계좌번호 불러. 그럼 환불해 줄라니까. 응 구라야? 응 수고? 근데 좀 솔직히 진짜 비싸지 않아요 이거? 삼만 천 원은 좀 심하지 않았어? 진짜 저 알바할 시절만 해도 삼만 천 원이면 신메뉴 라지 사이즈였거든요. 이게 우리나라 물가가 상승된 거야? 아니면 이, 이, 이 가격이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 한번 라지 사이즈 얼마인지 볼게요. 와, 라지는 삼만 육천구백 원인데? 이게 superseed 도우 기준이고 일반 도우로 해도 미디움 사이즈 이만 구천 원, 라지 사이즈 삼만 사천구백 원. 저는 솔직히 이건 좀 에바라고 생각합니다. 뭐 도미노에 뭐 악감정은 없어요. 뭐 광고 안 주고 뭐 그래서 그런 거 아니에요. 주관적인 표현을 하는 것 뿐이지. 특정 브랜드를 비하할 의도는 없으며 지극히 주관적임을 알려드립니다.
피자 택배 준 거요. 가성비 짱이잖아요.
지극히 석원적인 추측인데 도미노 할인되는 게 많잖아요. 그래서 애초에 가격을 책정할 때 일부러 더 높게 잡아. 진짜 소비자가는 할인된 금액인 거예요. 일단 인터넷에서 주문하면 기본적으로 이십 퍼센트 무조건 할인 먹고 들어가거든요. 그 가격이라고 도, 보면 돼요. 도미노 알바비 많이 주냐고? 도미노 알바 출신으로서 도미노 알바비는 많이 줘요. 도미노 주 오 일 풀타임 배달 뛰면은 솔직히 돈 꽤 벌어. 월급 이백 이상은 가져가요. 아, 모아차니 오천 원 고맙습니다. 아, 뭐야! 도미노는 그리고 이건 직영점 기준이에요. 그 가맹점 말고 본사 직영점 기준. 알바해도 피자 절대 안 줍니다. 예. 아, 모가차니 만원! 고마 뭐가! 음, 개맛없어. 자, 이쯤 돼서 피자 한 입에 먹기 도전합니다. 일단 이 꼬다리를 먼저 한, 한 입 먹어줘요. 그리고 뒤에 엣지 부분도 한번 씹어줍니다. 그리고 갈릭을 뿌려줍니다. 냠! 아, 이건 돈, 돈은 돈대로 쓰고 배는 하나도 차지도 않고 그냥. 아, 이게 왜 세입이에요? 내 입이지. 아, 왜 나는 항상 특히나 흰 옷을 입으면 왜 나는 흘릴까? 예? 그럼 이쯤 돼서 Tide to go. 이거 이런 거 묻었을 때 지워주는 거예요. 여기 묻은 거 이거 이거 먼저 지워볼게요. 바로 지워지죠? 응 수고. 바로 지워지죠? 응 수고. 개신교야, 개신기해. 와, 다 지워졌죠? 이거 이거 그냥 물 때문에 얼룩인 거고 콜라는 다 지워졌어요. 아, 이거 자주 하면 옷 노래죠? 저 이제 세탁특공대 저 떠났어요. 왜 떠났냐면은 초반에는 세탁 맡겼을 때 팬티 하나, 양말 하나까지 다 접어서 줬었거든? 근데 이제는 그냥 막 쑤셔박아서 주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냥 동네 세탁소 하고 있습니다. 동네 세탁소 아저씨가 눈치 주기도 하고.
오늘 좀 그렇다 근데 메뉴가.
오늘 대체로 좀 맛있게 생겼다잉.
리, 그래도 리조또 하나는 건졌다. 이거 사이드 메뉴 하나 더 주문할 수 있는 거 알아요? 물론 배달은 안 되는데 포장할 수 있습니다. 맛있어 이거는. 한번 먹어봐. 아, 이거 안경 코받침 좀 수선해야겠다. 자꾸 흘러내리네. 코가 너무 높아가지고. 저 근데 진짜 도미노에서 갈릭 피자 나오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 그냥 진짜 갈릭만 들어간 거. 역시 도미노 너무 맛있다. 미디움 사이즈에 삼만 천 원 꼭 시켜 드십시오. 근데 여러분, 도미노가 웬만하면 할인이 다 되거든요. 근데 가끔 알바하다 보면은 진짜 할인 하나도 안 받고 시켜 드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거는 돈이 많은 분들인가? 할인이 있는지 모르는 분들 많죠. 예. 그래가지고 저희는 그 고객 응대 교육을 받을 때 할인을 먼저 여쭤봐요, 고객님께. 아, 고객님 죄송한데 이렇게 주문하시면 사만 육천구백 원이고요, 할인되시는 카드나 쿠폰 있으세요? 이러면은 그때부터 피곤해지는 거죠. 여쭤보는 게 맞는 거죠. 원래는 일오팔팔 삼공팔이로 하면은 전문 통역사분들이, 아니 전문 상담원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일오칠칠 삼공팔이로 하면은 그냥 위치 추적 들어가서 주변에 있는 가까운 매장에 연결을 해준다고. 아, 이제 박스에는 아예 전화번호 써놓지도 않았구나. 박스에는 이제 아예 그냥 온라인 주문만의 특별한 혜택이라고 써있네. 옛날에는 박스에 일오팔팔 안 써있고 일오칠칠 삼공팔이로 써져 있었어요. 나 도미노에 대해 너무 잘 알아가지고 이거 이거 어떻게 여러분? 민호야! 예, 민호야! 처음 알바 시작하려고 하는데 처음 알바 추천해줄 곳 있나요? 도미노피자 씨에스알 들어가세요. 그거 하고 나면은 웬만한 다른 알바들은 잘 버틸 수 있어요. 씨에스알이 이제 도미노피자 피자 만드시는 분들 주방 근무. 차라반! 오늘 제가 이렇게 도메뉴 신미노 블랙 앵거스 피자 한번 먹어봤는데 맛은 일단 피자니까 어느 정도 평타 이상은 들어가죠. 근데 저 고기 자체는 굉장히 맛있었는데 그것뿐이에요. 나머지는 겜제 들어가고, 제가 무슨 생선맛 난다고 했던 거 있잖아요. 그거 랍스터 볼이래요 여러분. 블랙 앵거스 비프에 랍스터 볼. 미안한데 볼 아니었고 부스레기였어요. 일단 아까 그 약간 해산물 맛 나는 게 그게 랍스터 볼이었네요. 랍스터 맛은커녕 뭐 생선 부스레기 부셔놓은 그런 맛. 블랙 앵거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 스테이크 자체는 맛있었어요. 자, 아무튼간에 에, 오늘 먹어봤는데 조금 실망스럽네요, 신메뉴. 뭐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도 여러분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네.
Is made You.